엘사는 엊그제 열일곱 살이 되었습니다. 내년이면 스무 살이 됩니다. 어떻게요? 지금이 일월 일일이고 엘사의 생일이 십이월 삼십일일이라면 가능한 일입니다. 엊그제인 십이월 삼십일에 엘사는 여전히 열일곱 살이었어요. 어제 십이월 삼십일일에 열여덟 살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올해 엘사는 열아홉 살이 되고 내년에는 스무 살이 됩니다. 엘사와 여동생 헬가는 오래된 다락방을 탐험해요. 매우 어둡고 더러워요. 그 후 둘은 점심을 먹으러 아래층으로 내려갑니다. 헬가의 얼굴은 온통 먼지로 뒤덮인 반면 엘사의 얼굴은 아주 깨끗해요. 그런데도 엘사만 화장실에 가서 세수를 해요. 왜 그럴까요? 엘사는 동생의 얼굴이 더러워진 걸 봤어요. 그래서 자신의 얼굴도 더러울 거라고 생각했죠. 헬가는 엘사의 얼굴이 깨끗한 것을 보고 자신의 얼굴도 깨끗하다고 생각했어요. 점심 식사 후 엘사와 헬가는 마법에 걸린 숲을 가로질러 산책을 나섭니다. 강둑에 도착했지만 다리는 수리 중이라 폐쇄된 상태였어요. 두 자매는 다리 근처에서 배를 타고 낚시하는 난쟁이 두 명을 발견합니다. 난쟁이들은 자매를 돕기로 합니다. 하지만 두 난쟁이가 타고 있는 배는 너무 작아서 자매 한 명이나 난쟁이 두 명이 겨우 탈 수 있는 크기였어요. 다행히도 그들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어요. 엘사와 헬가는 같은 배를 타고 강을 건넜어요. 어떻게요? 우선 난쟁이 중 한 명이 반대편 둑으로 동료를 데려왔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혼자서 자매들에게 돌아갔어요. 헬가는 배를 타고 강을 건넜어요. 헬가는 두 번째 난쟁이에게 배를 주었고 그는 반대편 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동료 난쟁이를 태우고 헬가에게 갔어요. 그리고 난쟁이 중 한 명이 엘사에게로 가서 배를 건네주었습니다. 엘사는 강을 건너 헬가와 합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번째 난쟁이가 동료에게 돌아왔습니다. 헬가와 엘사는 계속 걷다가 숲에서 길을 잃습니다. 가장 가까운 마을로 가는 세 갈래 길이 있어요. 첫 번째 길은 인간을 잡아먹는 돌연변이 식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두 번째 길은 거대한 얼음 덩어리 안에 얼어붙은 배고픈 용이 있는 얼음 동굴을 통과합니다. 세 번째 길은 요정 마을로 이어집니다. 요정의 마법으로 인간은 정신을 잃게 됩니다. 어느 쪽이 안전할까요?
용은 얼음 안에 갇혀있기 때문에 그렇게 위험하지 않아요. 마침내 자매는 마을에 도착합니다. 둘은 중심가를 걷고 있습니다. 갑자기 누군가 헬가의 머리에 오렌지를 던졌습니다. 엘사는 과일이 떨어진 아파트를 확인하고 그곳으로 항의하러 갑니다. 노크를 하자 한 청년이 곧바로 문을 열어 젖힙니다. 엘사는 자신의 동생이 창문에서 떨어진 오렌지에 맞았다고 설명해요. 하지만 그 남자는 당신이 노크했을 때 개를 씻기고 있었어요. 여기에는 저와 개만 살고 있어요. 층을 헷갈렸군요. 하지만 엘사는 그 말을 믿지 않았어요. 왜죠? 남성에 따르면 그는 자신의 유일한 애완견을 목욕시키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개의 털은 마른 상태입니다. 따라서 거짓말이에요. 엘사와 헬가는 동네 인테리어 가게에 들어갑니다. 헬가는 거울 앞에 서 있는 언니의 사진을 찍습니다. 이 사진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할 수 있나요? 거울을 자세히 보세요. 엘사의 손과 그 뒤에 있는 세일 포스터가 잘못 비춰져 있어요. 뱀파이어가 틀림없어요. <laughs> 농담이에요. 자매는 계속해서 가게를 탐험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엘사가 비명을 지르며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이 여자들 중 한 명이 사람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누구일까요? 첫 번째 여성은 평범한 사람으로 뒤에 거울이 있습니다. 세 번째 여성은 배경에 자신의 그림이 있습니다. 어깨 너머로 바라보고 있는 두 번째 여성은 유령이에요. 거울에 비친 모습이 현실과 일치하지 않아요. 엘사는 근처 건물에 숨기로 결정해요. 반려동물 가게예요. 엘사는 그 주변을 돌아다니다가 이상한 점을 발견해요. 여러분도 보이시나요? 거북이가 선글라스를 쓰고 있어요. 지역 주민들은 엘사와 헬가에게 몇 주 동안 시민들을 겁주고 있는 소름 끼치는 늑대인간에 대해 이야기해요. 사람들은 이 늑대인간이 여자이고 남편이 있다는 것만 알고 있어요. 그는 그녀를 진정시킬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에요. 엘사는 늑대인간의 남편일지도 모르는 세 명의 용의자를 찾았어요. 하지만 어느 누구도 그 사실을 인정하지 않아요. 그를 찾을 수 있나요?
두 번째 남자입니다. 그는 금발이지만 옷에 수상한 갈색 털이 묻었어요. 다음날 헬가는 생일 파티를 합니다. 엘사는 그녀를 위해 케이크를 사러 빵집에 갑니다. 늦어서 서두르다가 웨이터와 부딪힙니다. 엘사는 머리를 부딪혀서 헬가가 어떤 케이크를 사달라고 했는지 잊어버려요. 엘사가 기억하는 건 녹색 요소가 없어야 하고 케이크 frosting에 두 가지 이상의 색이 들어가서는 안 되며 과일이 하나 이상 들어가야 한다는 세 가지뿐이에요. 엘사가 올바른 케이크를 찾도록 도와주실 수 있나요? 엘사는 네 번째 케이크를 사야 해요. 초콜릿 치즈 케이크이기 때문에 녹색이 없고 frosting은 갈색이며 체리로 장식되어 있어요. 완벽하게 어울려요. 엘사는 케이크를 사서 가게를 나섭니다. 빵집은 마을에서 가장 높은 타워 안에 있어요. 엘사는 내려가기 위해 엘리베이터를 탔지만 버튼을 잘못 눌러 옥상으로 올라갔어요. 엘사는 타워 꼭대기에 설치된 상징적인 대형 시계와 함께 사진을 찍기로 결심합니다. 이런, 옥상에서 휴대폰을 떨어뜨렸어요. 엘사는 나가려고 하지만 누군가 이미 문을 잠가버렸어요. 엘리베이터도 작동하지 않아요. 옥상에 갇혔어요. 다행히도 엘사는 시계의 시간을 바꿀 수 있어요. 시계의 시간을 몇 시쯤으로 설정해야 누군가 엘사를 발견하고 구출할 수 있을까요? 시계를 다섯 시 오 분으로 설정하면 에스오에스 신호처럼 보이게 됩니다. 마침내 엘사는 탑에서 탈출하여 주차장으로 향합니다. 여기에 엘사의 차가 있어요. 차가 주차된 곳의 번호를 알아낼 수 있나요? 팔십칠. 엘사가 집에 도착합니다. 헬가는 새 남자친구 카일이 보낸 휴가 사진을 보여줍니다. 이 사진에서는 카일과 그의 친구 밥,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 네오가 보여요. 네오는 밥 옆에 서 있습니다. 노란색 마스크를 쓴 사람은 남자가 아닙니다. 카일의 마스크는 무슨 색인가요? 조건에 따르면 세 번째 사람만이 카일이 될 수 있고 그의 마스크는 파란색입니다. 생일 파티가 잘 진행되고 있어요. 자정이 가까워지자 엘사는 부엌으로 가서 생일 케이크에 초를 꽂습니다. 갑자기 집에 있는 유일한 라이터가 위층에 있는 자신의 방에 있다는 걸 기억해요. 엘사는 케이크를 잠시 테이블에 두고 나갑니다. 그리고 돌아왔을 때 바닥에 케이크가 산산조각 난 것을 봅니다. 세 명의 용의자에게 묻습니다. 로렌은 밤새 거실에 있었어요. 누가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웬디는 보름달을 보러 밖에 나갔어요. 오늘 밤은 정말 아름다워요.
카일은 헬가와 함께 틱톡 댄스를 찍고 있었어요 라고 말합니다. 누가 케이크를 망쳤을까요? 웬디예요. 창밖을 보세요. 보름달이 아니에요. 딱 걸렸네요. 다음날 아침 헬가는 엘사보다 일찍 일어나서 피드를 확인합니다. 속보예요. 전설적인 도둑이 근처 감옥에서 탈출하여 마을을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는 변신에 재능이 있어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지 아무도 모른다고 해요. 갑자기 헬가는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듣습니다. 헬가는 문을 열고 자신을 소개하는 두 남자를 마주합니다. 밥은 근처 공원의 정원사이고 피터는 청소부입니다. 두 사람 모두 화장실을 사용하고 싶어서 헬가에게 들여보내달라고 요청합니다. 하지만 그들 중 한 명만 안전합니다. 누구일까요? 밥은 붉은 얼룩이 묻은 옷을 입고 있어요. 또한 붓을 들고 있습니다. 아마도 울타리를 칠하고 있었을 거예요. 피터의 수염을 자세히 살펴볼게요. 콧수염 하나가 떨어져 나갔어요. 가짜예요. 그럼 뉴스에 나온 탈옥수가 분명해요.